이런 거 없죠. 없습니다. 예. 여기 고려 서경 아니고요. 개경도 아니에요. 여러분들 정신 차리세요. 예. 이런 거에, 이런 구라에 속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예. 구라도 어느 정도껏 해야죠. 자, 그분들이 또 주장하시는 거 조금만 더 볼게요. 오늘 뭐, 날 잡은 김에. 자, 여기에 뭐 전각 이름이 같다고요? 자금성이에요? 전각 이름이 같고 뭐 전각의 방향이 뭐, 뭐 어쩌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 이거 누가 지었죠? 영락제가 지었어요. 명나라 때요. 자, 전각 이름이라는 건요, 길한 이름들을 갖다 쓰다 보면 비슷할 수 있죠. 그럼 이분들이 최소한 이걸 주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아, 이게 고려 때 거다. 어, 고려 때 이름하고 똑같아. 이거 아니에요, 지금. 그게 다입니다. 주장의 다예요. 그러면 이걸 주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저 같으면요. 최소한 이 건물이 고려 때 거라든가, 예? 최소한 자금성 안에서 뭔가 고려에 관련된, 그럼 그분들 말씀대로라면 이